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PSG 스쿼드고요. 스쿼드는 300억에서 500억까지 발전하는 스쿼드입니다. PSG가 많았어서 묶어서 만들었어요. 우선 스쿼드 베이스 300억은 이렇습니다. 메시가 1카인데 점점 발전하면서 3카까지 올릴 예정이에요. 참고로 현재 이 메시가 괜찮아요. 구단 가치가 한 700억 이하에서는 괜찮은 선택 같습니다. 키퍼를 22PL을 쓰면 급여를 1 낮춰서 시작할 수 있어요. 아니면 GR 돈나룸마와 풀백을 방탄 키르자와로 시작하거나요. 우선 22PL로 볼게요. 여기서 메시를 올려줘서 이렇게 3카로 먼저 올려주시고요. 베이날둠을 유로 시즌 은카로 올려줘서 이런 식으로 450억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이후에는 키르자와 금카를 올리거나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. 이렇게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만약에 앞에서 말한 GR 돈나룸마로 시작하신다면 여기서 출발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메시의 강화 등급을 아까처럼 올려줘서 3카 이렇게 만들어서 쓸 수 있고요. 이후에는 아까처럼 베이날둠의 시즌을 유로 은카로 바꿔서 이렇게 완성시켜 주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450억이 됩니다. 그 다음은 틸로케러 7카를 구해보세요. 구하기 좀 힘드실 텐데 구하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500억 스쿼드가 됩니다. 참고로 키르자와보다 누누 멘지스가 좋으시면 그거 쓰시면 되고요. 지놀라 쓰고 싶으시면 공미 중 한 명 빼서 쓰시면 됩니다. 취향에 따라 스쿼드를 수정해서 쓰시면 좋겠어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